세 번째 주인공은 늑대에게 쫓기는 꿈을 계속 꾸다가 두려운 마음에 교회를 나가게 되고 병마와 싸우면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한 이화수 권사입니다.
저는 산골에 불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가 자라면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자연을 바라보면서 자연의 처음과 끝은 어디일까, 또 동화 속에 나오는 천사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일까라는 그 궁금증에 때로는 이렇게 생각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라면서 고등학교 3년 동안 미션 스쿨을 나왔는데 거기서 배운 거 딱 두 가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리고 주기도문 두 가지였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부인하지 않고 그냥 제 생활에 취해서 살아가는 어느 날 저에게 무서운 꿈이 찾아왔어요. 늑대가, 커다란 늑대, 그냥 늑대가 아니라 굉장히 큰 검은 늑대 네 마리가 저를 막 공격해 오는 거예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저거 마귀인데 마귀는 기도로 쫓아야 한다는데 기도는 할 줄 모르고 어떡하나 막 전전긍긍하다가 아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것을 막 대필해서 막 외웠어요. 주기도문을. 그러니까 그 늑대가 진짜 거짓말처럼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몇 개월 살아갔는데 또 어느 날 그 무서운 꿈이 또 꾸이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 주기도문을 막 외우면 늑대가 또 거짓말같이 또 사라지고, 아, 참 이상도 하다 이제 막 그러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제 생활에 취해서 막 살다가 또 아이를 둘 키우면서 또 바쁜 생활을 하고 있는 어느 날 그 똑같은 꿈이 또 꾸인 거예요. 그때는 더 무서운 모습으로 더 그렇게 험악한 그 늑대가 저를 막 공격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것을 또 외우고 또 외우고 또 외워서 그 외웠더니 그 늑대가 사라졌는데, 아, 너무 무섭다. 내가 교회를 나가야 되나 보다. 그 당시 어머님이 교회 다니고 계셨었는데 어머님을 쫓아서 제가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됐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마음이 참 좋다, 말씀은 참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1년이 지났을 거예요. 또 늑대가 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는 진짜 너무나 무서웠고 막 도망을 가는데 주기도문을 막 외워도 늑대가 그때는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막 도망을 가서 앞에를 보니까 앞에는 낭떠러지기, 뒤에는 늑대가 저를 막 공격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늑대가 나를 이렇게 덮치는 순간에 저는 어머, 내가 이제 죽는구나 하고 눈을 꼭 감았어요. 그래서 눈을 꼭 감고 이제 죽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눈이 떼어진 거예요. 그래서 눈을 뜨고 이렇게 보니까는 늑대는 다 사라지고 그 당시 목사님께서 팔을 크게 벌리셔가지고 저를 바라다 보시며 환한 미소를 짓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선가 음성이 들렸어요.
전에도 계시고 현재에도 계시고 미래에도 계신 하나님이 동일하시니라고 그 말씀이 들려왔어요. 그래서 진짜 예수님이 계신가 보다. 하나님이 살아 계신가 보다. 나는 하나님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이렇게 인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나 보다 이렇게 깨달으시면서 제가 마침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10년이 지난 어느 날, 그때 이제 새벽 기도도 가고 나름 뭐 각종 예배에 출석을 잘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새벽에 또 큰 소리로 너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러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서로다 이러고 깜짝 놀라서 눈을 떴어요. 그래서 어머, 하나님 나에게 좋은 말씀을 주셨네. 아, 우리 부자 될려나 이제 저 나름대로 <laughs> 이제 기대 반 뭐 희망 반 그렇게 막 생각을 해가지고 기분이 업돼가지고 막 살아가는 그 어느 날 자궁암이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너무나 거짓말 같았어요. 아니, 나에게 암이 찾아올 이유가 없는데, 나 나름대로 선하게 살았는데 하나님 제가 뭐 잘못했네요. 저를 용서하세요. 마음이 너무나 낙심이 돼가지고 이렇게 거실에 앉아 있는데 그 창밖으로 보이는 이렇게 사람 건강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나 부러운 거예요. 하나님, 초가 상칸이라도 좋으니 건강하게만 해주세요. 부자가 아니어도 괜찮으니 건강만 달라고 울면서 막 기도를 하고, 평소 미워하던 사람을 찾아가서 나를 용서해달라고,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달라고 막 그렇게 그런 마음이 절실했어요. 그리고 원수가 내 앞에 앉아 있다 할지라도 그냥 사랑만 하고 살게요. 하나님, 저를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엔 또 젊어서 남편하고 많이 싸웠잖아요. 남편한테 바가지도 안 긁는다고 그래서 제가 막 결심을 했습니다. 또 우리 주위 성도님들께서 같이 합심기도 해주시고 의지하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수술이 잘 되었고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63세의 나이로 살아갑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42세였는데 지금까지 건강합니다. 지금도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야에게서로다고 늘 고백하며 많은 영혼을 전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감사, 영광, 찬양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도움은 어디서 올꼬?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 믿음으로 20년 살아오셨죠. 그렇죠? 어떠세요?
제가 항상 건강할 줄만 알았는데 그런 절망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는 저의 인생이 끝인지 알고 그야말로 처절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제가 연약하고 겁이 많은 걸 아시고 그 말씀을 미리 주셔서 저를 치료하시고 도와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아멘입니다.
네, 또 치료하시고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데 우리 아까 간증하셨던 이인영 권사님은 75세에 30대 혈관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우리 권사님은 63세인데 얼마나 젊은 혈관을 <laughs> 갖고 계시겠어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그런지 지역장으로 섬기시고요.
네.
여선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또 이분도 또 증인을 모셔봐야지요.
지금 뭘 여쭤봐야죠.
네, 여선교회 회장님이시면서 함께 동역하고 계시는 문기순 권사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권사님, 우리 이 권사님 간증 어떻게 들으셨는지 은혜를 좀 나눠주시죠.
네, 너무 감동적이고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 이 권사님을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네 번의 그 늑대를 통해서 우리 권사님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또 이렇게 병마도 또 이렇게 이기는 건 정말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살아서 정말 함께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감동이에요.
네.
맞아요. 사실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은 결국 축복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 늑대는 뭘 이렇게 찾아왔는지 모르겠지만 그 늑대가 있었기에 또 주님을 만날 수 있었고요.
저도요. 저는 정말 그 어떤 동화책보다도 늑대가 많이 나왔던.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을 인해서 예수 믿게 되고 또 어려움이 딱 찾아오니까 바가지 안 긁겠다 그러시고 얼마나 은혜가 돼요.
네. 되게 은혜 되셨나 봐요. <laughs> 아멘.
그럼요.
네.
<laughs> 이제 변화되셨는데 보시기에 어떤 일꾼이세요, 우리 권사님은?
네.
아니, 그 믿음이 너무 좋으셔서 정말 지역장으로서 또 권사로서의 그 본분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여선교에서 우리가 저기 봉사할 때 식당 일을 하시거든요.
네.
근데 굳은 일도 좋은 일도 마다 않고 다 같이 이렇게 잘해주세요.
좋은 일꾼이시군요.
네.
네.
그냥 말씀을 안 들어봐도 서 계시는 모습만 봐도 딱 강단 있게 뭔가 다 해내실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이 오늘 처음 뵈는데도 느껴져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아까 우리 권사님 말씀하실 때 그 사랑 때문에 너무 행복한 그 모습 그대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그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두 분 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